기분이 어떠십니까?
아유, 아주 뭐 바닷바람이 아주 상쾌합니다. 아주. 아유, 총무님 다 덕분입니다. 사모회 화이팅!
Over the horizon. Over the horizon.
어디가 많이 바뀌었습니까?
아, 이제 그때는 꽃이 안 폈을 때 왔는데 꽃이 피니까 너무 좋네요.
예.
이 가까운 데도 두고 지척에 두고 안 왔다는 게 너무 후회스럽습니다.
집이 어디신데요?
아, 지금 경기도 부천입니다.
아, 부천에서 지금 퇴직하셨어요?
아, 네네네, 작년.
실례지만 직업은,
아, 지금은 조그만 개인회사 뭐 관리과장으로 있습니다. 네.
예. 월수 얼마입니까?
아, 220입니다. 네.
오, 대단하시네.
<laughs>
220이면 많은 거죠. 아유.
세전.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 이제 맛있는 것만 먹으면 되겠습니다.
네. 임우진 선배 생각나네. 욕가면.
나그라 갖고 왔습니까?
네. 나그라 갖고 왔습니다.
그 자기 옛날 결혼식 사진에 임호진 선배 있다. 보니까. 아유.
왜 얼마 만에 왔습니까?
한 뭐 4, 5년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때가 어땠어요?
그때도 날씨가 굉장히 맑은 날이었는데 오늘 분위기가 아주 흐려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여기 오니까 진달래가 피고 아주 좋아요. 네.
네, 여기까지.
난 진달래가 저렇게 군락을 저기 게 멋있지. 진달래 동산처럼 꽉 있는 건 영 그렇더라고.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저기 고모님, 고모님, 우리 여기 뭐 저기 사모회 사실 복지 차원에서 조그맣게 뭐 저기 펜션 같은 거 정도로 하나 구입을 하고 낚싯배 조그만 거 하나 만들어서 가족들도
예. 아, 저런 게 이뻐요. 네. 네. 저기, 그렇죠. 근데, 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배도 잡고, 고기도 잡고, 예.
가족들도 같이 이제 또 즐기고 그래서 뭐
예. 네.
아우.
어?
다리 길게 쫙 보이고.
어떻게?
아, 저 대박이 걸고.
소나무 걸고 저 밑으로 저기 약간 펴주고. 괜찮으세요, 정표형? 아, 거의 뭐.
괜찮습니다.
3,000원 내고 왔는데 이게.
야, 진달래가 진짜 이쁘네. 좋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만물이 솟아나는 봄을 맞이해서 우리 사모회가 대장정을 무의도로 왔습니다. 오늘 즐겁게 무의도도 감상하시고 우리의 우정을 더욱 발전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사모회 화이팅! 오, 고맙습니다.
인천대교가
아, 인천대교 이쪽이야? 아, 여기가 어디라고 다?
일단 뭐 하나 지으면 좋겠네.
저 섬이 뭐라고요?
그 얘기.
해녀도라고요.
저기다 저 사모의 저기 여름 별장 같은 거 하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해녀도.
저게 뭐 허가가 안 나면 또 우리가 또 사모회라는.
회장님이 조금 기분 좀 하고.
아이, 그럼 그 정도야 뭐.
게 없잖아. 먹을 데가 해변가에서.
아니, 넘어가면 있지. 아까 버스 정류장 있는데.
그래, 버스 정류장인데 나 여기는
그래. 아, 지금 엄청 단가가 세.
아, 여기 약하던데?
아니, 여기 넘어가면 대병호라고.
아니야. 2인분에 6만 원이야.
역시 인천이 좋죠. 인천 섬이 많아서 계속 인천 일주를 하는 것도.
아, 인천 오기가 너무 멀어. 회장님, 무의도 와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이제 맛있는 회다가 이제 먹고 이제 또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집으로 이제 또 돌아가요.
사랑하는 여자분 있으신가요?
아, 예, 잠깐 들렸다가 얼굴 좀 보고 가요, 예전에.
사모님한테 한 말씀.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진정입니까?
저 전망대 가서도 한 카트 찍고 그랬어야 되지. Slow, slow. Slow.
다시 한번요. 다시 한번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세요. 큐 하면 들어가 주세요.
아니, 줄 맞춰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니, 줄 안, 자연스럽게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연스럽게.
네, 여기 카메라 쳐다보지 마시고, 그냥, 예.
예.
자, 예, 쳐다보지 마시고.
쳐다보면 안 되죠?
자, 들어가세요. 예.
모처럼 밖에 나오니까 바다 구경, 갈매기 구경, 또 여기 친구들 만나서 좋은 덕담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용관 씨에 대해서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아니, 모처럼 이 먼 데서 오셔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저기 얼마 전에 해병대 사령관 취임하셨다고 그러는데, 그 바쁜 일정도 많고 했는데도 오늘 이 시간을 참석해줘서 너무 우리 이 자리가 너무 빛난 것 같습니다.
아유, 수고하십니다.